별표 두 개 문제. 자, 이런 문제들이 나와. 이런 문제들. 이렇게 주어졌을 때. 그러면 얘가 핵심이라고 보면 돼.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. 얘는 치환을 반드시 해야 되는 문제인데 치환을 이용하는 문제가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와. 좀 중요하다고 봐야 돼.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핵심이라고 봐야 돼. 얘보다 더 중요한 게 얘야. 뭔 말 이해됐죠? 합성함수처럼 똑같아. 이해됐죠? 그래서 x 빼기 1을 우리는 t로 잡을 거야. 쓰는 걸 어떻게 쓰는지 잘 봐. 그 다음에 쓰는 건 얘를 적어요, 내가. 얘를. X가 1로 간다라고 했어. 그럼 t는 어디로 가냐? 그럼 점점 얘가 1이 된 거 아니야? T는 0으로 가겠지. 그럼 얘가 0 플러스인지 0 마이너스인지 그냥 0인지는 확인하셔야 된다고 얘기했지. 맞아요? 자, x가 1쪽으로 갔다라는 얘기는 사실은 두 가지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죠. 1 플러스도 가능하고 1 마이너스도 가능하잖아. 그럼 자, 분리할 거야. 1 플러스로 갔다라는 얘기는 1보다 큰 거에서 1로 온 거야? 작은 거에서 1로 온 거야? 큰 거에서 1로 온 거야. 맞아? 즉, x가 2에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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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로 온 거를 말해. 이런 형태. 그럼 x가 2에서 1로 왔다고. 그지? 이게 x값이야. 이해됐죠? 뭔 말인지? 그럼 t의 값은 어떻게 오니? T가 x 빼기 1이라며. X가 2면 1이었겠지. T는 어디로 가? X가 1이 되면 0으로 오겠지. 그래서 x가 1 플러스이면 t는 어디로 와? 1에서 0 쪽으로 와. 그럼 이게 뭐야? 0. 플러스야 마이너스야? 큰 거에 0보다 0이 됐는데 0을 기점으로 큰 거에서 0이 됐잖아. 그죠? 0 플러스가 됐겠지. 자, 그럼 다른 경우 x가 1 마이너스가 됐다는 얘기는 뭐죠? 1보다 작은 거에서 1 쪽으로 왔다는 얘기야. 그럼 1보다 작은 건 0 같은 수가 있잖아. 그지? 그래서 x는 0에서 점점점 1로 왔다고 봐도 돼. 그러면 t는 어떻게 오느냐? X 빼기 1이 t라고 했잖아, 지금. 그죠? X가 0이면 0 빼기 1이니까 t는 마 1이 됐겠지? 점점 점점 올 거야. 그렇지? X가 1이 되면 얘도 0이 되겠지. 그럼 마 1에서 0으로 오면 t는 0이 0 쪽으로 간 거는 맞지? 근데 0보다 작은 거에서 0이 됐단 말이야. 얘도 마이너스죠.
여기까지 됐어, 안 됐어? 결국에는 그냥 그러면 똑같잖아. 그지? t는 0으로 온 거와 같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얘는 따질 필요가 없었어 사실은. 왜냐면 얘가 1 플러스라고 주어진 게 아니고 1 마이너스라고 주어진 게 아니잖아. 1 플러스라고 주어졌으면 t는 0 플러스라고 적었어야 돼. 얘가 만약에 1 플러스라고 돼 있었다면 얘 부분이, 그죠? 그러면 t는 뭐라고 적었어야 돼? 0 플러스라고 적었어야 되고. 이걸 보고 판단한 거지 똑같이 쓰라는 얘기가 아니야. 뭐만 이해되지? X가 만약에 여기가 1 마이너스로 돼 있으면 방금 구한 것처럼 t는 0 마이너스로 가면 돼. 근데 지금은 그냥 1이 됐다면서. 그렇지? 1이 된 거야 그냥. 그러면 t는 뭐가 돼? 0이 돼버린 거지. 그렇지? 무슨 개념인지 이해되셨어요? 자, 그러면 다 필요 없고 t가 뭘로 됐다고? t가 0이 됐다라고. 그러면 이 식이 바뀌겠지 이제. limit 뭘로 바뀌어요? T는 0이 된 거야 그냥. 근데 x 빼기 1을 t로 잡았기 때문에 얘도 뭐가 돼? t가 되겠죠. 얘도 t가 되니까 f의 t가 될 거야. 이것이 2라는 걸 알 수가 있다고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그러면 t를 x로 바꿔도 형태가 바뀌는 건 아니지. 그죠? 따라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의 값도 2라는 것도 알 수 있어. 우리는 이걸 가지고 얘를 푸는 거야. 자, 그런데 얘를 풀라고 봤더니 잘 봐. x가 0이면 0이긴 해. 더하기 x가 0으로 갔으니까 이거 f의 0이야. X가 0이면 0이야. 빼기 2 f의 0이긴 해 이거. 근데 f0의 값을 구할 수 있어 없어? 못 구하잖아. 그래서 안 될 뿐이야. 못 구해. 이 상태는. 숫자로 가면 대입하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, 아니 f의 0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어 우리가. 그렇지? 그러니까 이것은 안 된다라는 얘기야. 무슨 말이 됐지? 근데 우리가 아까 뭘 구했지? 이거 구했잖아 이거. 그러면 얘가 밑에 x만 있으면 극한값은 2라는 건 알 수 있잖아. 근데 얘만 x로 나눌 수는 없거든 우리가. 모든 항을 x로 나눠줘야 돼. 그렇지? 그래서 얘를 x가 0으로 갈 때 이 분수의 식을 모든 항을 x로 나눠버려야 돼. 그럼 얘를 x로 나누면 얼마야? 1. 맞니? 얘 x로 나누면 x분의 fx, x로 나누면 1 빼기 x분의 2 fx로 식으로 바꾸는 건 상관이 없어. 모든 항을 똑같이 나눴기 때문에. 그러면 얘 극한값은 1이야. 얘 극한값은 얼마라고 했어 방금? 2라고 그랬죠.
얘 극한값 1. 얘 자체가 2인데 마 1을 곱했어. 마 4가 되겠죠? 그러면 3분의 마 3. 답은 마 1. 이 문제는 시험에 구잘 나와. 이해됐죠? 연습하셔야 돼.